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공부한 변성암과 암석의 순환 단원 복습은 잘 하셨나요? 오늘도 선생님은 과학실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변성암을 같이 살펴보고 그리고 오늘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과학실에 있는 변성암 표본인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열면 다양한 변성암들의 표본이 있어요. 우리가 공부한 변성암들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셰일이 열과 압력을 받으면 제일 먼저 뭐가 됐었죠? 네, 편암이 됐었습니다. 편암은 이 번으로 여기 이렇게 생겼어요. 편암. 그리고 셰일이 편암이 된 다음에 더 높은 열과 압력을 받으면 편마암이 됐었습니다. 편마암은 십 번에 있죠? 요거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사암이 열과 압력을 받으면 어떤 암석이 됐는지 기억하나요? 네, 규암이 됐었어요. 규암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석회암이 열과 압력을 받으면 대리암이 됐었어요. 대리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방금 본 변성암뿐만 아니라 암석의 순환 과정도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죠? 형성평가 삼 번 문제로 암석의 순환 과정에 대해서 냈었는데 어, 많은 학생들이 정답을 맞춰주었어요. 음, 그 형성평가 문제보다 더 까다로운 문제가 나와도 잘 해결할 수 있도록 과정을 따라가면서 복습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교과서 삼십 페이지부터 삼십이 페이지까지 일. 광물이라는 단원을 공부할 건데요. 어, 선생님 수업 영상이 항상 너무 길어져서 오늘은 선생님이 직접 수업하는 영상이랑 필기 화면이랑 같이 편집해서 그런 방법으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모두 교과서 삼십 페이지를 지금 같이 펴볼까요? 삼십 페이지에 보면은 광물이라고 단원 제목이 나와 있어요. 오늘 이 단원을 공부하면서 기억해야 될 키포인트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먼저 첫 번째로 암석과 광물의 관계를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광물의 특성에 대해서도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음, 오늘 수업이 끝나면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 스스로 말로 술술 설명을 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먼저 광물이 뭔지 설명을 하기 위해서 우리 지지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던 화강암 표본을 선생님이 가지고 왔습니다. 화강암은 화성암 중에서도 심성암에 속했죠. 밝은 심성암이었어요. 이 화강암을 선생님이 사진으로 보여주기는 했지만 자세히 살펴본 적은 없을 거예요. 오늘 이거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돋보기로 본다고 생각하시고 한번 보세요. 초점을 이렇게 맞추면 자세히 들여다보면 화강암 안에 이 색깔과 빛이 다른, 빛비침이 다른 알갱이들이 있습니다. 이 알갱이들이 뭘까요?
이 알갱이들이 화강암을 구성하고 있다고는 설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화강암이라는 암석을 구성하고 있다. 이 알갱이가 바로 광물입니다. 즉 광물은 어떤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알갱이들을 말해요. 다시, 광물은 암석을 구성하고 있는 알갱이들을 뜻합니다. 자, 여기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도 과자를 준비했는데요. 어, 초코 칩이 박혀있는 과자예요. 만약에 이 과자 전체를 암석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 과자를 구성하고 있는 이 초코칩과 이 안에 있는 이 과자 알갱이들 있죠? 이 알갱이들이 다 광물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자, 오늘 수업의 첫 번째 키포인트가 바로 암석과 광물의 관계였는데요. 그러면 이제 암석과 광물의 관계를 뭐라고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바로 광물이 암석을 이루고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른 광물의 정의는 암석을 이루고 있는 알갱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교과서 삼십 페이지를 보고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삼십 페이지 밑에서 두 번째 줄 보면, 암, 보면 암석을 이루는 크고 작은 알갱이들을 광물이라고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줄 쳐두시고 광물의 정의 여러분 스스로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암석과 광물의 관계뿐만 아니라 직관과 암석, 광물의 관계도 설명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요. 지각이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암석은 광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밑에 그림과 같이 직관과 지각, 암석, 광물 서로 포함되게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내용도 필기해 두시고 여러분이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이제 광물의 정의를 알았으니 아까 화강암 속 알갱이들, 즉 광물들을 다시 한번 볼까요? 이렇게 화강암 속에 광물들의 색깔이 다 달랐고 빛 반사도 다 달랐습니다. 광물들도 종류에 따라서 이처럼 다른 광물과 구별되는 고유의 특-, 고유한 특성이 있는데요. 이러한 특성들을 이용해서 광물들을 서로 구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광물의 특성에는 방금 본 색, 그리고 광물 가루의 색, 그리고 단단한 정도, 염산 반응, 자성 등이 있습니다. 지금 하나하나씩 차례대로 광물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 광물의 특성은 광물의 색입니다. 광물의 색은 아까 화강암을 구성하고 있는 광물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었죠. 실제로 화강암을 구성하고 있는 광물은 석영, 장석, 운모라는 광물입니다. 석, 장석은 흰색 또는 분홍색으로 밝은 색을 띠고 흑운모는 검은색입니다. 또 석영은 주로 무색 투명하죠. 자, 이제 화강암을 들여다봤을 때 왜 그렇게 색이 다양했는지 이해가 되죠? 또 이 외에도 각섬석이라는 광물은 녹갈색으로 어두운 색을 띱니다. 두 번째 광물의 특성은 광물 가루의 색, 즉 조흔색입니다. 방금 공부한 광물의 색으로는 모든 광물을 알아낼 수가 없어요. 어, 같은 광물이라도 불순물이 섞이면 색이 달라지기도 합니다. 네, 예를 들면 이렇게 수정이라는 광물은 무색 투명한데 미량의 금속 성분이 함유되면 이렇게 보라색의 자수정이 되기도 합니다. 차이가 보이죠? 또 다른 광물인데 같은 색을 띠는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면 금, 황동석, 황철석이라는 세 가지 광물은 모두 다른, 다른 광물이지만 같은 색을 띱니다. 이때 우리가 광물 가루의 색, 즉 조흔색을 알아보는데요. 조흔색을 알아보는 방법은 바로 이 조흔판이라는 도자기판에 광물을 긁어보는 거예요. 조흔판은 초벌구이한 도자기판인데요. 색이 희고 그리고 표면이 거칠거칠해서 광물을 긁으면 광물 가루의 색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방금 선생님이 얘기했던 금이랑 황동석, 황철석이 조흔판에 긁었을 때 조흔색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같이 볼까요? 자, 여기 두 개의 광물 표본과 조흔판이 있습니다. 일 번 광물이 황철석, 이 번 광물이 황동석이에요. 겉으로 보기에는 모두 노란색 계열로 색이 비슷합니다. 이제 조흔판을 긁어볼게요. 자, 먼저 황철석을 조흔판에 긁어보겠습니다. 이 황철석, 황색을 띠는 황철석을 조흔판에 긁어보면 네, 여러분 잘 보이나요? 어떤 색인가요? 네, 광물은 황색이었는데 조흔판에 긁었더니 광물 가루의 색이 검정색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옆에다 황동석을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황동석도 역시 광물은 황색을 띠어요. 그런데 조흔판에 긁어보면 자, 여러분 잘 보이나요? 요게 황동석을 긁은 광물 가루의 색인데, 긁어서 나온 색인데요. 차이가 보이나요? 아까 황철석을 긁었을 때는 검정색으로 나왔는데 황동석을 긁으니까 약간 녹색이 섞인 검은색이 나옵니다. 요거를 우리가 녹흑색이라고 표현을 해요. 자, 황철석과 황동석 모두 겉으로 보기에는 이 황색으로 색이 같았는데 조음판에 긁어서 광물 가루의 색을 알아보니까 이렇게 색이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노란색 광물이었던 금은 지금 표본이 없어서 사진으로 대신할 건데요. 금은 조음판에 긁으면 광물 가루의 색이 노란색으로 나옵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해보면 금과 황철석, 황동석 모두 겉으로 보기에는 황색, 노란색 계열을 띄었었는데 조음판에 긁어보니까 광물 가루의 색이 각각 금은 노란색, 황철석은 검은색, 황동석은 녹흑색을 띄어서 구분이 가능했습니다. 자, 이 광물들뿐만 아니라 다른 광물들도 조음판에 긁어서 광물, 나오는 광물 가루의 색으로 서로 구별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주요 광물의 좋은 색을 표로 정리해 봤는데요. 이미 설명한 노란색 계열의 광물의 좋은 색들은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검은색 계열의 광물 좋은 색들도 아, 이런 차이가 있구나 기억을 해 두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게 하나 있어요. 이 조음판이 단단해 보이기는 하나 모든 광물보다 다 단단한 것은 아닙니다. 이 조음판보다 단단한 광물을 조음판에 긁으면 가루가 나오지 않아요. 그럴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광물을 단단한 도구로 깨서 그때 나오는 광물 가루의 색을 관찰합니다. 자, 세 번째 광물의 특성은 무르고 단단한 정도를 나타내는 굳기입니다. 이번에도 과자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네, 선생님이 세 종류의 과자를 준비했는데요. 이 과자가 아까 광물을 설명할 때 예를 들었던 과자죠. 이 전체가 암석이라고 하면 이 안에 구성 요소들, 이 알갱이들이 광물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 과자랑 다른 과자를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옆에 있는 과자랑 방금 설명했던 이 과자를 한번 긁어볼게요. 자, 어떻게 됐나요, 여러분? 지금 아래 가루들이 막 떨어지고 있는데요. 이 첫 번째 설명했던 이 과자는 가루가 나오면서 이렇게 긁히고, 이 딱딱한 과자는 긁히지 않아요. 전혀 흠집이 생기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긁었을 때 흠집이 생기는 과자, 흠집이 생기지 않는 과자가 있어요. 이 두 과자 중에 어떤 게 더 단단하다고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당연히 요 흠집이 생기지 않는 과자가 더 단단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이 과자가 굳기가 더 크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상대적으로 요 과자는 무른 과자다, 굳기가 더 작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과자로도 한번 실험을 해볼까요? 자, 이번에는 다른 과자로 한번 더 실험을 해볼게요. 요 바나나 맛 과자를 요 초코 쿠키 과자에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긁으면 가루가 막 나오는데요. 어떤 과자에 가루가 나오나요? 네, 이 바나나 맛 과자에 흠집이 생기면서 가루들이 나오고 있어요. 흠집이 생긴 과자, 흠집이 안 생긴 과자. 이번에는 어떤 게 더 단단하다고 할 수가 있나요? 네, 이 과자가 더 단단하다고 할 수가 있죠. 이 바나나 맛 과자는 상대적으로 더 무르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럼 굳기가 얘가 크고 얘가 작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긁어봤을 때 지금 이 두 과자 중에서는 얘가 더 단단했고 이 두 과자 중에서는 얘가 더 단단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실험을 해보지 않아도 이 과자랑 이 과자를 긁었을 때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얘가 더 단단하고 얘가 더 단단했기 때문에 부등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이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 과자랑 요 과자랑 긁어보지 않아도 굳기가 얘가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그런 거 한번 긁어볼게요. 얘를 긁으면 여러분 잘 보일진 모르겠지만 바나나 맛 과자만 흠집이 생겨서 이렇게 가루들이 나오고 있어요. 자, 방금은 과자로 실험을 해봤는데요. 실제로 광물도 이와 같이 굳기로 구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석영과 방해석이라는 광물을 긁으면 방해석에 흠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떤 광물이 더 단단하다는 걸까요? 네, 흠집이 생기지 않은 석영이 더 단단하고 흠집이 생긴 방해석이 더 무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럼 다른 예를 하나 더 들어볼게요. 음, 금강석이라는 광물과 석영이라는 광물을 긁으면 석영에 흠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어떤 광물이 더 단단하다는 걸까요? 네, 금강석이 더 단단하다는 거겠죠? 흠집이 생기지 않은 금강석이 더 단단하고 흠집이 생긴 석영은 더 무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 예의 결과로 무엇을 알 수가 있냐면요. 방해석과 금강석을 긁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올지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네, 이 두 번, 두 가지의 결과를 부등호로 표현해보면 굳기를 이와 같이 부등호로 나타낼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실험을 해보지 않아도 금강석의 굳기가 방해석의 굳기보다 크기 때문에 둘을 긁으면 방해석에 흠집이 생길 거라는 걸 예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와도 꼭 스스로 풀어볼 수가 있어야 돼요. 네 번째 광물의 특성은 염산 반응입니다. 광물에 묽은 염산을 떨어뜨렸을 때 이와 같이 흰색 거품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방해석이 있습니다. 방해석에 묽은 염산을 떨어뜨리면 흰색 거품이 막 발생을 해요. 이를 이용하면 여러 광물들 중에서 방해석을 구분해낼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러한 광물들, 즉 묽은 염산을 떨어뜨렸을 때 흰색 거품이 나오는 광물들에는 탄산칼슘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이 탄산칼슘이라는 물질이 염산과 반응을 해서 이산화탄소가 빠져나오면서 흰색 거품이 발생하는 거예요. 네, 다섯 번째 광물의 특성은 자성입니다. 자성은 자석과 같이 쇠붙이를 끌어당길 수 있는 성질을 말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자성을 띠는 광물로는 자철석이 있습니다. 자철석을 선생님이 직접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자, 여기 준비한 광물 표본이 자철석인데요. 선생님은 쇠못 대신에 자석을 직접 갖다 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석에 붙는다면 자성을 띠고 있는다는 뜻이겠죠? 한번 갖다 대볼게요. 어떤가요? 네, 자철석이 자석에 붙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자철석은 대표적으로 이와 같이 자성을 띠는 광물이다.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자, 다섯 가지 광물의 특성을 정리해봤고 이를 통해서 오늘의 두 번째 키포인트였던 광물의 특성에 대한 공부를 마쳤습니다. 광물의 특성에는 먼저 광물의 색이 있었고, 그리고 광물 가루의 색, 즉 조흔색이 있었고, 그리고 굳기, 염산 반응, 자성까지 총 다섯 개의 광물의 특성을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광물을 구별해 낼 수 있다. 여러분 스스로 설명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정리하고 교과서 스스로 확인하기 문제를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교과서 삼십이 쪽에 스스로 확인하기를 보세요. 일 번 황동석과 황철석을 구별할 수 있는 광물의 특성은 무엇인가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님이 아까 금이랑 황동석, 황철석 모두 어떤 색을 띈다고 했었죠?
네, 황색 계열, 노란색을 띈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조운판에 황철석과 황동석을 긁어봤을 때 색이 어땠나요? 네, 달랐어요. 황철석을 긁었을 때는 검은색이 나왔고 황동석을 긁었을 때는 녹흑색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황철석과 황동석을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은 뭐라고 하면 될까요? 네, 조흔색, 즉 광물 가루의 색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여러분은 조흔색이라고 써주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이 번 다음 중 광물의 특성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보자 라고 나와 있고, 보기에는 색, 질량, 조흔색, 굳기, 자성, 염산 반응, 부피가 나와 있습니다. 자, 차례대로 볼까요? 자, 제일 먼저 나와 있는 색은 광물을 구별할 수 있는 첫 번째 특성이었죠. 그리고 두 번째 질량을 볼까요? 질량은 광물의 특성이 될 수 있나요? 없나요? 네, 질량은 광물의 특성이 될 수 없습니다. 같은 광물이라도 양에 따라서 질량이 다를 수가 있고, 그리고 다른 광물이라도 양에 따라서 질량이 또 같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광물의 특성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조흔색, 굳기, 자성, 염산 반응은 다 우리가 공부했던 광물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부피는 마찬가지로 질량과 마찬가지로 광물의 종류에 상관없이 같을 수도 있고 광물의 종류가 같아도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광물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광물의 특성이 되려면 이를 이용해서 서로 다른 광물들을 구별을 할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질량과 부피로는 구별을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광물의 특성으로 옳은 것, 색, 조흔색, 굳기, 자성, 염산 반응 이렇게 다섯 가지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삼 번 사고력 문제를 볼까요? 조흔색을 관찰할 때는 흰색 조흔판을 사용한다. 우리가 사용한 조흔판도 이렇게 흰색이었죠. 만약 조흔판이 검은색이라면 광물의 조흔색을 관찰할 때 어떤 장단점이 있을지 설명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요. 여러분, 이 조흔판이 검정색이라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네, 이 검정색이라면 조흔색이 뭐 흰색이나 분홍색이나 이런 밝은 광물들을 더 잘 구별할 수가 있을 거예요. 반면에 조흔색이 방금 봤던 것처럼 검은색이나 녹흑색 이렇게 어두운 색이면 구별을 잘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장점으로는 밝은 조흔색을 가지는 광물들을 잘 구별할 수가 있다라고 적어주시면 되고, 그리고 단점으로는 어두운 조흔색을 가지는 광물들을 잘 구별할 수 없다라고 정리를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공부한 광물 단원 어땠나요? 재밌었죠? <laughs> 오늘도 복습 꼼꼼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